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의 배종찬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시간이 저녁 9시 47분이 넘어서고 있네요. 지금 저녁입니다. 창밖을 보면 이제 어두움이 다가오고 있죠. 그리고 아파트 단지에서 저 멀리 보면 차들이 올라가고 또 차들이 내려오는 모습이 그대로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 한 폭의 그림 같다라고 할까요? 아무튼 그런 저녁이네요. 그럼 왜 이렇게 저녁에 방송을 하냐라고 하니까 뉴스를 보니까 재미난 뉴스가 하나 지나갔습니다. 강남 재건축 아파트에 대해서 단속을 강화한다. 그리고 재건축 부분에 대해서 이제 재건축의 연한을 현재 30년에서 다시 40년으로 한다라는 뉴스를 접하게 될 수 있죠. 물론 한다라고는 아니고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도 많이 이제 알고 계시잖아요. 정부 정책이란 거는 지금 당장 한다라고 지금 당장 발표하는 게 아니라 요렇게 할 수도 있다라고 해서 밑밥을 뿌린 다음에 <laughs> 그 다음에 한 달이나 두 달 있다가 실제 앞으로 하겠다라고 이렇게 발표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준비하는 단계가 있고 또 이제 발표하는 단계가 있고 또 시행하는 단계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보는 점에서는 재건축이 이렇게 계속 끝없이 상승을 한다면 정부 입장도 어쩔 수가 없다. 그렇게나마 또 재건축 시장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재건축할 수 있는 우리가 아파트 나이로 본다면 30년을 다시 예전처럼 40년으로 다시 바꿀 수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그러면 정부 입장에서 왜 이렇게 극단적인 이렇게 부동산 규제 정책, 그 중에서도 좀 재건축에 한해서 이렇게 강하게 나오냐라고 한다면, 우리가 또 이제 과거를 또 살펴보시면 되겠죠. 과거라 해가지고 오랜 과거가 아니라요. 2016년도에 11.3 부동산 대책이 나왔죠. 또 2017년도에 보면 6.19 부동산 대책, 그리고 8.2 부동산 대책, 9.5 부동산 대책, 또 12.4 가계부채 종합 대책. 그래서 2017년도 작년만 하더라도 어떻게 보면 부동산 대책이 4개나 나오는 좀 많이 나왔죠. 이렇게 부동산 규제 정책이 많이 나왔다는 거는 그만큼 부동산 가격이 올라갔다는 얘기고요. 또 이렇게 거의 석 달에 넉 달에 한 번꼴로 나왔다는 얘기는 급박하게 지금 부동산 가격이 상승했고 또 많이 올라갔다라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잡기 위해서 정부 측도 최선을 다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2018년 1월 달에 놓고 보더라도 서울 쪽에 있는 부동산 가격이 또 상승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서울 쪽에 있는, 특히 강남에 있는 재건축 아파트를 정부는 어떻게 잡을 것이냐라고 또 정부 입장에 보면 이게 또 연구 대상이 되겠죠. 그래서 정부 입장을 본다면 이제 뭐 할 수 있는 방법은 뭐 간단하죠. 그 뭐가 있냐라고 하니까 이제 보유세를 인상하겠다. 그런데 제가 작년에 나온 방송을 이렇게 말씀해드려도 현재 보유세를 인상해가지고는 이제 부동산을 잡겠다는 거는 다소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전국에 있는 보통 사람들 생각해서 주택을 1가구 2주택 내지는 1가구 3주택이 있다 하더라도 이 종합부동산세 대상이 아닌 사람이라면 그 밑이라면 뭐 보유세 납부하는 게 뭐 1년에 보통 뭐 한 40만원 50만원 납부하잖아요. 이 40만원 50만원 납부하는 이 보유세를 만약에 50%나 올랐다 하더라도 뭐 60만원 내지 70만원 납부하면 끝이에요. 실질적으로 1년에 한 20만원 30만원 더 납부하면 끝이죠. 요거 가지고는 부동산을 잡겠다는 거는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정부 입장에서는 보유세 인상 중에서 전국에 있는 사람들, 일반적인 사람들을 빼고 예를 들어서 종합부동산세를 납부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특히 단가가 높은 <laughs> 강남에 있는 아파트, 특히 또 재건축 아파트 타깃으로 해서 이제 종합부동산세를 좀 많이 받겠다. 뭐 그 취지지 않겠습니까? 근데 또 어떻게 보면 예를 들어서 종합부동산세를 150만원 납부한다 라는 분이 계시다라고 치면 이 종합부동산을 150만원 납부하는데 만약에 이게 100% 올라가지고 300만원이다 가정합시다. 그럼 1년에 150만원 납부하는 거를 100% 올라와서 300만원 납부한다. 물론 부담이 크겠죠. 1년에 150만원 증가됐으니까. 하지만 서울에 있는 강남에 있는 아파트 가격이 1년에 예를 들어서 150만원만 더 올라가면 되는 거잖아요. 요 얘기는 150만 원이 돈이 아니다라는 얘기는 절대 아니고요. 또 150만 원이 또 뭐 적은 돈이다 이런 얘기는 절대 아니고요.
이게 종합부동산세를 납부를 한다 치더라도 150만 원 납부한 사람이 100%나 올랐다 하더라도 300만 원이라는 얘기죠. 그럼 현재 150만 원 납부하다가 내년부터는 아니면 올해부터는 300만 원 납부하는 거 150만 원 차이밖에 안 난다는 얘기죠. 만약에 종합부동산세를 300만 원 납부하는 사람이 100% 올랐다 그러면 600만 원입니다. 물론 1년에 600이면 한 달에 50만 원씩 큰 돈이죠. 하지만 어떻게 보면 300만 원이 더 증가했는데 1년에 300만 원만 오르면 된다 라고 본다면, 또 어떻게 보면 돈 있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또 부동산을 몇 채 서울 쪽에 몇 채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 본다면, 물론 똘똘한 놈, 한 놈 가지고 있다. 거기도 30억짜리 하나 가지고 있다. 이런 사람 입장에 본다면 이게 과연 보유세를 인상해가지고 된 문제냐. 아니 몇십억짜리 <laughs> 아파트 있는 사람이 1년에 종합부동산세 예를 들어서 300만 원 납부하고 500만 원 납부하라고 해가지고 그 어마어마한 타격이 있는 건 아니죠. 다만 이제 그 중에서 이제 은퇴도 하셨고 또 기타 등등의 소득이 없는 경우에 말 그대로 나는 실수요자 입장에서 나는 30년 동안 요 집에서 나는 거주하고 실거주의 목적으로 살았는데, 아니 뜬금없이 종합부동산세 납부하는 돈도 억울한데 이 종합부동산세를 갑자기 100% 더 올려서 받으면 나는 세금 납부할 돈이 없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죠. 아니 그거야 당연히 다양성이니까요. 모든 사람이 한결같지는 않지 않습니까? 다양성이 있으니까. 그런 분들 입장에서는 엄청난 돈이지만 말 그대로 돈이 넉넉하고 또 부동산에 대해서 여러 채를 구입해간 입장이라면 종합부동산세를 올린다고 해도 그닥 크게 염려되거나 걱정을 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보유세 인상이 부동산 가격에 영향을 끼치겠지만은 오히려 지방에 있는 우리 소시민들 입장에서 보유세가 갑자기 10 내지 20%만 올라도 결론적으로 보면 정부 입장에서 세수만 확보하는 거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그냥 지방에 있는 작은 아파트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 보유세가 이렇게 인상이 된다는 건 좀 말이 안 되잖아요. 아니, 이런 얘기는 그냥 이제 형평성의 얘기에서 좀 말이 안 되는 의미에서, 그리고 또 과연 보유세 인상이 부동산 가격을 억제하는데 그닥 큰 효과를 보기가 어렵죠. 그래서 정부는 보유세 인상도 할 거다라고 이렇게 얘기는 하고 있고요. 무엇보다도 또 중요한 거는 2018년 올해부터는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가지고 이익은 난 만큼 이제 국가가 환수하겠다. 이게 또 중요한 그 포인트고, 두 번째로 본다면 재건축 조합원 지위 양도 금지죠.
즉 이제 재건축 아파트 우리가 이제 조합이 설립이 됐어요. 설립이 된 순간부터 이제 요 조합에 대한 지양도 금지, 즉 전매를 하지 못한다는 얘기잖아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재건축 아파트를 만약에 재건축에 들어갔다라고 하면 이제 조합에 대해서 우리가 승인을 받았다 하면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겠죠. 그 다음에 또 관리 처분을 받았다라고 하면 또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겠죠. 그래서 재건축 단계별로 해가지고 우리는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는 거죠. 하지만 이거는 이제 조합원에 대해서 지양도 금지, 즉 조합원 전매 금지를 때림으로써 이제는 사고팔고를 하지 못한다는 <laughs> 얘기예요. 요렇게 해도 규제를 했는데도 그래도 서울에 있는 재건축 가격이, 부동산 가격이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그럼 지난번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죠. 강남에 있는 부동산이 왜 이렇게 올라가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전 방송을 듣고 이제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오늘 뉴스를 보니까 이제 강남에 대해서 현장 단속을 한다는 거예요. 이제 국토부 특별사법 경찰관들이 2명, 3명 짝을 지어가지고 이렇게 어깨죠? 어깨, 팔뚝, 요 팔뚝에 완장을 <laughs> 타는 거죠. 완장을 쳐가지고 특별 단속, 현장 단속 해가지고 부동산 사무실에 가가지고 이제 조사를 한다는 거죠. 단속을 한다는 거죠. 또 이제 세무 단속을 좀 심하게 하고 있죠. 예를 들어서 강남 쪽에 이게 해서 강남 쪽에 있는 아파트를 매수한 사람들을 이제 해서 단속을 한 거죠. 그렇다고 강남 쪽 아파트 산 사람들 다 단속한다는 얘기는 아니고, 그래서 소득이 없는 자가 강남에 있는 아파트 15억짜리를 샀다. 근데 이 소득을 증명하는 하지를 못한다. 그러면 뭔가 이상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다른 돈을 받았고 부모님한테 10억을 받았다면 뭐 이렇게 당연히 증여세를 납부해야 되는데 증여세를 납부를 하지 않고 그냥 그 10억을 소득 없는 사람이 15억짜리 아파트를 그냥 현금으로 샀어. <laughs> 그러면 이제 세무단속의 대상이 되겠죠. 거기에다가 미성년자가 또 강남에 있는 아파트를 샀어. 이것도 또 20대고 30대이지만 직장이 없어요. 직장이 없는데 어떻게 이 사람들이 강남에 있는 아파트 10억짜리를 샀다. 이제 국세청에서 세무단속 나가야죠. 또 이제 부당으로 이제 증여를 해가지고 넘긴 경우도 이것도 세무단속이란 거죠. 1960년도부터 부동산 이제 투자 열풍이 불었다 하면 1960년대에도 <laughs> 있었던 부분입니다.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면 현장 단속하고 또 세무 단속하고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요거까지가 아니라 하나 더 나온 게 있죠. 그건 바로 뭐냐니까 재건축 연한을 강화하겠다. 즉 현재 30년에서 이제 40년으로 하겠다.
그러면 지금 재건축을 한다고 해가지고 강남 쪽 아파트들이 올라가고 상승하고 실제로 재건축을 했고 하는 데도 있고 앞으로 하는 데도 이렇게 많아질 거고, 그리고 또 강남 주변에 있는 아파트들도 우리 아파트가 딱 30년 됐네. 그러면 2018년 올해 우리가 30년 됐기 때문에 우리도 재건축을 시작하자. 그래서 조합부터 설립하자. 이런 식으로 막 진행들을 하는 거죠. 30년이 지난 아파트들이 진행을 하니까 재건축만 하면 되면 갑자기 막 아파트 가격이 쭉쭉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 너나 할 것 없이 재건축하겠죠. 강남 쪽 위주로 재건축이 이루어지니까 강남 쪽 부동산 가격이 상승한다는 거죠. 그래서 정부 입장에서는 30년이 아니라 그냥 40년, 40년이 지나야지 재건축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거예요. 그런 의미로 본다면 지금 재건축을 하려고 준비가 돼 있는 아파트들 입장이라면 이 부동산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입장은 어떻게 생각해요? 여러분 생각은 이제 재건축이 2018년에 30년이 지나서 우리가 재건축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정부가 예를 들어서 재건축 연한을 이제 30년에 40년으로 연장해버리면 올해 재건축을 할 수 있다 못다? 못하는 거죠. 그러면 40년이니까 지금부터 10년이 지나야지. 그러면 그때 재건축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그렇게 준비하고 계획을 한 그러한 계획으로 인해서 부동산 가격이 상승했다면 그러면 그 지역에 있는 그 아파트의 부동산 가격은 어떻게 될 것인가? 여러분 입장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거는 부동산 가격이 떨어질 가능성이 오를 가능성보다 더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어요. 단적으로 비교 사례를 한번 해볼까요? 요 아파트가 이제 준공 날짜가 1988년도에 준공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2018년 올해로서 딱 30년이 됐죠. 그러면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는 거죠. 왜? 2018년도에 요 아파트도 재건축이 될 수가 있으니까. 응? 근데 요 아파트의 상승 이유는 서울 지역이 다 같이 올랐기 때문에 요 아파트도 올랐다? 이렇게도 볼 수 있겠지만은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요거는 지은 지가 30년 차 됐기 때문에 2018년 올해 뭐가 된다? 이제 재건축 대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재건축 준비위원회를 이제 만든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재건축의 이슈 때문에 요 아파트가 올랐는데 만약에 재건축 연한을 40년으로 연장한다면 2028년도에 재건축을 해야 되는데요. 그러죠? 그러면 요거는 가격이 어떻게 될까?
라고 본다면 이제 긍정보다는 부정적으로 볼 수가 밖에 없겠죠. 요런 케이스로 계속 이어지다 보면 어떻게 된다? 이제 강남 쪽에 있는 집값이 좀 잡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강남 쪽만 이렇게 딱 잡으면 그 시장에 있는 요 유동자금이 이제는 또 어디로 갈까요? 요런 것까지 또 염두에 둬야 되겠죠. 그러면 강남의 아파트만 탁 잡히면, 강남의 재건축 아파트만 탁 잡히면 이제 서울 아파트도 다 조용하고 수도권 아파트 다 조용하고 전국에 있는 아파트 다 조용하고, 그건 아니겠죠. 시중에 남아도는 돈, 유동자금은 계속 남아돌고 있고, 그럼 요 돈이 어디로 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오히려 이제 서울 재건축 아파트를 잡게 되면 이제는 다른 지역도 가격이 오히려 더 재밌는 경우가 발생하지 않을까라고 생각되고요. 재건축 아파트를 타깃으로 해서 현장 단속도 하고 세무 단속도 하고 또 보유세 또 이렇게 인상을 할 것도 같고, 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 재건축에 대한 연한 강화, 요게 중요한 이슈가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